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니.
함께 읽겠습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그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어, 지난, 어, 토요일부터 주일 그리고 월요일 말씀 사이에 비었던 부분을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장에서 일곱 나팔의 심판이 끝이 나고 이제 여자와 용의 전쟁, 곧 교회와 사단의 영적 전쟁은 본격적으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십삼 장에서 다루어지고 있는데, 이 십삼 장에서는 이 용을 돕기 위한 두 짐승이 이 바다와 땅에서 어, 나타나 활동하는 내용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이 보통 학계에서는 이 첫째 짐승을 로마 제국을 상징한다라고 해석하고, 둘째 짐승은 제국과 황제에게 충성하도록 유혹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궁금해하는 수가 이제 십삼 장 마지막 절, 십삼, 십삼 장 십팔 절에 등장을 하는데 이렇게 기록하죠. 지혜가 여기 있으니 충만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어, 충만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라. 흔히 이 육육육을 이 짐승의 수라고 부르고 수많은 추측과 해석들이 난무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육육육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제국을 상징하는 짐승의 나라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십사 장 앞부분에서는 요한이 보좌의 환상과 이 세 천사의 환상을 보았던 것을 말합니다. 이는 어린 양 예수가 자신의 백성을 이끌어서 마침내 승리하여서 시온에 서서 영원한 통치를 선언하고, 그리고 십사만 사천 명, 곧 마지막 날 믿음을 지켜낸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새 노래를 부르며 참된 안식을 약속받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이 이제 이어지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두 종류의 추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곡식 추수 장면이 보여지고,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포도를 수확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이 두 추수를 신약의 관점에서 해석할 때에 첫 번째 곡식 추수를 천국의 알곡인 성도를 구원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고, 이 두 번째 포도 수확은 회개하지 않은 악인들을 향한 심판이다라고 그렇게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두 환상의 기초는 동일한 구약의 예언이, 어, 예언이 존재하고 있죠. 한 말씀에 이 두 가지를 다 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엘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포도, 포도주 틀이 가득 차고 포도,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이 곡식과 포도주 수확에 대한 부분이 요, 요엘서에서 이미 예언되어져 있었습니다. 요엘은 낫을 써서 곡식을 베는 일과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이 포도알을 밟는 일을 동시에 증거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같은 사실을 다른 측면에서 반복해서 이 말하는 이런 문학적 기법을 자주 사용하죠. 그렇기에 이 곡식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따지기보다는 이 강조점, 바로 이것을 행하시는 것, 바로 두 추, 이 하나님께서 두 추수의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심판의 날이 곧 도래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십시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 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사도 요한은 인자와 같은 이를 보았습니다. 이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예수님의 모습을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첫 번째로는 흰 구름 위에 앉아 계시다라는 겁니다.
구원과 심판을 행하고 계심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로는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셨다라고 말하죠. 이는 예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주권자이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손에 예리한 낫이 들려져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낫은 추수할 때 쓰는 도구입니다. 예수님의 손에 낫이 있다라는 것은 곧 추수의 때가 다가왔다라는 것이며, 이 추수는 여러분 구약과 신약에서 마지막 날에 대한 이 비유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들고 계신 이 낫에 대해서 하나 부연 설명이 붙어져 있죠. 그것은 바로 예리함입니다. 예리함. 정확하게 추수할 알곡을 구별하여서 베신다라는 겁니다. 구원하심에 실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이 예리한 낫으로 추수를 하는 곡식은 신실하게 어린 양을 따르던 성도들을 구원하는 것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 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 오실 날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언제 오실지, 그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스스로가 짐작하는 시간보다 훨씬 가까이 있고 반드시 온다라는 것을 성도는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추수의 때에 반드시 추수될 수 있도록 주님을 신실하게 믿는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정확하게 성도들을 베어서 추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아마도 큰 위안이 되었을 것입니다. 극심한 박해가 날로 성행하고 세상은 더욱더 완악해져 가고 있고 그 속에 있는 성도들은 이렇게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의로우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우리 성도는 고난받게 내버려두고 악인은 더욱더 강성해지는가? 라는 이 의문을 그들은 품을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아갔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위축당하는데 불신앙 속에서 사는 자들은 더욱더 흥왕합니다. 그러한 고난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선명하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리고 기필코 마지막 날 추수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반드시 최후의 심판이 도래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 세상을 반드시 심판하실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심판으로 인하여서 세상은 두려워 떨 것이지만 성도는 이 심판 때문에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소망을 품으며 살아가는 성도입니다. 이 소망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제 두 번째 추수로서 이 포도 수확 장면에 대한 환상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는 예수님이 아니라 천사가 낫을 들었다라고 표현되어 있고, 그 낫을 든 천사를 향해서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포도를 수확하라 라고 이렇게 외치는 장면입니다. 불을 다스리는 천사라는 것은 이 심판이 하나님의 진노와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시사하죠. 그런데 그 포도를 추수하는 것은 몇 단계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라고 기록하죠. 먼저 포도송이를 거둡니다. 그 다음에 이 포도송이를 포도주, 포도주 틀에 던지고 발로 밟습니다. 그런데 틀에서 피가 흘러나오는데 이 포도주에서 이 피가 흘러나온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이제 추수에서 전쟁의 이미지로 전환이 되어져 버리죠. 그리고 여기서 표현된 성 밖이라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를 의미하는 이 성의 반대 개념으로 바로 짐승을 따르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밟아 심판하겠다라는 것을 선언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흘러나온 피가 어떻게 됩니까? 말굴레까지 닿았다 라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 말굴레라고 하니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굴레는 고삐를 말하고 있어요. 영어를 보면 bridle이라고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말고삐가 입에 이게 우리가 우리 말을 탈 수 있도록 하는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키만큼 이제 피가 차올랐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범위는 대략 뭐 천육백 스타디온인데 대략 삼백 킬로미터의 범위를, 범위에 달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삼백 킬로미터, 천육백 스타디온은 북쪽 시리아 경계선에서 남쪽 애굽 경계선까지의 거리, 팔레스타인의 위에 북쪽과 남쪽을 아우르는 거리가 바로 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천육백이라는 또한 숫자는 사의 제곱과 십의 제곱을, 십의 제곱을 곱한 결과값이죠. 뭐 늘 얘기하던 말이지만 숫자 사와 십, 뭐 칠과 같은 십이와 같은 그런 수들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수들은 이 성경 안에 말하는 온전함을 말하고 있는 수들입니다. 상징적 개념을 갖고 있죠. 즉 심판받는 자들의 흘러넘치는 피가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라는 것은 이 심판의 범위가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만 임하는 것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에 해당한다. 모든 이들, 온 세상에 해당한다. 그 누구도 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관의 보석 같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이 두 추수에 대한 환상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그리고 신속히 임할 하나님의 이 추수의 날에 준비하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잘 무르익어서 주님의 이 예리한 낫에 추수될 수 있도록 신앙의 내용을 잘 준비해야 됩니다. 의도치 않았는데 최근 몇 번의 설교가 이 신앙의 내용을 준비할 것을 말해주고 있죠. 또한 짓밟히게 될 이 포도 추수에 대한 이 경계심이 우리 안에 또한 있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이 최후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곧 가족과 친척과 친구와 이웃들에 대해서 우리가 거룩한 책임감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돌아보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부디 오늘 하루의 삶도 심판주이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을 소망하며 말씀의 비단에서 살아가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